이번 시간에는 백이 열 개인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백이 두 개면 이백, 백이 세 개면 삼백, 백이 네 개면 사백, 아홉 개면 구백. 자, 그럼 백이 열 개면요. 우린 앞으로 자, 천이라고 읽습니다. 백보다요, 공이 하나 더 늘어났죠. 자, 이렇게 쓰시고 우리는 이거 읽을 때 천이라고 읽습니다. 자, 그러면 천이 두 개면 이천, 천이 세 개면 삼천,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천이 어느 정도 될까요? 자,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백이 몇 개다? 열 개인 수다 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죠. 자, 그런데요, 여기 한쪽 이 백짜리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 백은요, 십이 열 개 있어서 모아진 애들이에요. 그래서 십이 열 개 있으면, 자, 십이 열 개, 여기도 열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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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개. 십이 열 개 있으니까 십이 백 개가 있는 거죠. 보세요. 열 개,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백. 그러니까 아, 십이 백 개인 수가 천이구나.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자, 또 백이 열 개라고 했으니까 구백보다는 몇만큼 더 큰 수일까요? 네, 자, 얘는 백이 아홉 개죠. 자, 백, 구백보다 백만큼 더 큰 수를 나타냅니다. 자, 그러면 구백구십보다는 몇만큼 더 클까요? 어, 구백구십은 이제 구십에다가 십만 더하면 백이 되니까, 그럼 구백이 백이 되면 이제 백만 더 가지면 천이 되는 거니까 구십보다는 십만큼만 더 커지면 되겠죠. 그래서 구백구십보다는 십만큼 더 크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. 마지막 구백구십구보다는 일만큼 더 큰 수입니다. 이렇게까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백이 열 개인 수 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천이 두 개면 이천, 천이 세 개면 삼천, 그리고 구백보다 백만큼 더 큰 수, 구백구십구, 구백구십보다는 십만큼 더 큰 수, 구백구십구보다는 일만큼 더 큰 수. 이게 바로 천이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